오늘의 주제, 이런 여자는 위험해. 설레임 가득한 연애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 남자들이 피해야 할 여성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아요.
오늘은 남자든 여자든 이제 이성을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피해야 할 남성분들에게 알려드릴 피해야 할 여성 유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음,
먼저 남자분이 생각하시기에 피해야 할 여성 유형이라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음, 음.
소유욕이 있는 사람? 소유욕이 너무 강한 사람? 나 외에는 절대 다른 사람 만나지 못하게 한다라든지,
음,
음.
내가 부를 때는 항상 스탠바이를 하고 있어야 돼요.
맞아.
<laughs> 5분 대기죠.
음, 음,
그렇죠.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음,
어디서 뭐 해? 시각각 체크하고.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썸 탈 때는 많이들 둔감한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뭐 신호라고 생각하지, 이게 소유욕이나 편집스러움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쟤가 나를 좋아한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음. 혼란스러워. 좀 더, 그쵸.
그 집착하는 부분이.
음,
근데 이제 연애가 시작되면, 예전에는 그런 분도 봤어요. 남자분인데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어허. 다 보여야 돼.
이 360도를 돌면서 영상통화를
어,
저 있었어요.
하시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 갑자기 밥 먹다가 사진 찍고 끝날 때쯤 또 확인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어, 아하. 음,
시작과 끝 동의를 해요. 누군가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연애하면서 또는 썸 타면서 그건 되게 좋거든요. 자기의 일과를 사진 찍어 보내는 거는 의외로 되게 관계를 돈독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치. 공유하는 거.
그러니까 뭔가 떨어져 있어도 함께, 가장 이상적인 건 떨어져 있으면서도 함께 있는 것을 느끼는 거고, 함께 있으면서도 독립적인 어떤 거리감이나 혼자 있는 듯한 안정감이나 편안함을 느끼는 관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떨어져 있을 때 이렇게 내가 뭐 하는지 공유하는 사진을 보내는 건 되게 좋은데, 그 취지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음, 그쵸.
그러니까 너의 일거수일투족을 내가 알아야겠어. 그러니까 나의 통제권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라는 이제 조건으로 사진을 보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그때 되게 좀 충격이었어요. 그냥 영상통화 이렇게 하는 사람까지는 봤는데 그쪽에서 요구하는 거죠. 몇 도로 돌려봐. <laughs> 왜냐하면 이쪽 라인만 보이니까 이쪽 라인은 누가 앉아있는지 내가 모른다 이거죠.
아, 음, 음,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도 보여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대화 주제가 나랑 같이 없었을 때 어느 누구랑 자주 만나는지, 그 사람이 이성인지, 이성이면 어느 정도로 자주 만나는지, 어느 정도로 친한지, 이성과 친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친구가 되면 어느 정도로 친밀감을 가지는 건지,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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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걸로 자꾸 논쟁을 벌리고자 하고, 그리고 본인 생각이 옳다라는 걸 상대방이 받아들이기를 바랄 거고.
중독,
중독, 그쵸.
그건 질환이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laughs> 확실한 질환이기도 하지만,
질환. 그러니까 중독은 질환이죠.
되게 쇼핑 중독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중독들은, 그죠?
알코올도 중독이죠.
근데 사람들이 중독이라는 거를 쉽게 인정하지 않고 조금 우리나라는 술도 되게 관대하고 그러잖아요.
관대하죠. 우리나라 많이 관대해요.
많이 관대하고 쇼핑 중독이나 이런 것도 그냥 좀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를 중독의 개념으로 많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본인도 통제할 수 없고.
그러니까 중독을 하는 이유가 뭔가를 해도 채워지지 않으니까 자꾸 어떤 것으로 도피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본인이 헛헛함을 채우지 않으면 그 중독은 계속 옮겨 다닐 거예요.
그쵸.
그 기둥 대상물이라고 하잖아요. 중독의 기둥 대상물이 끊임없이 이동할 거예요.
맞아.
지금은 인터넷 게임이면 나중에 휴대폰 게임으로 넘어가고 술로 넘어가고 쇼핑으로 넘어가고, 그래서 중독이 하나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은 그분의 심리적인 문제가 있다는 걸로 조금 생각을 한다면 피하면 좋죠.
음,
그리고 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통제력을 상실해버리잖아요. 물론 다른 중독도 마찬가지지만 게임을 뭐 24시간 한다던가 이거 다 자기 통제력을 다 상실해버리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중독이.
그러니까 통제력 상실은 되게 무서워요. 자기 통제력을 상실한다라는 것 자체가 왜냐하면 그거는 감정에 대한 통제력까지 다 상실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분노 폭발의 여지도 있는 거고, 그 남자분들이 신고를 많이 안 해서 그렇지 폭력적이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리고 요즘은 남자분들이 그것 때문에 이혼을 신청도 많이 하거든요. 여자분들의 폭행, 폭력, 가정폭력.
음,
그리고 여자분들이 자녀분들에 대한
음, 그렇지.
학대죠. 그런 것 때문에 남편분들이 이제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이 통제력 상실하는 부분, 그 중독과 관련돼서 통제력 상실하는 부분은 감정까지 이어지고 감정의 통제력이 상실돼 버리면 되게 폭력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피해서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죽을 때까지 치료자의 역할을 감수하는 게 아니라면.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은 남자들이 정말 싫어하는 유형이 한 가지가 있어요.
음,
아나무인인 여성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정말 앞뒤 재지 않고 내가 지금 현재 느끼는 이거에 대해서 해소를 완벽히 해야만 풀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은 조금
그런 유형이 편집증 중에 하나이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서운한 감정을 느끼면 받아줘야 돼 라는 것도 정당한 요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해결해야 되는데. 음,
근데 표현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인식이고, 그리고 표현이 수용되지 않았을 때 내가 그걸 어떻게 감당할지가 중요한데, 다들 감정은 표현에만 너무 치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정당한 요구가 되고.
저는 조금 요즘 친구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외모에만 너무 가꾸시는 분들을, 물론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첫인상이 좋으니까 마음이 훅 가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외모만 가꾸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외모만 가꾸시는 분에게 마음을 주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긴.
그러니까 굉장히 본능적이고 단순하고 즉각적으로 보여지는 거에만 신경을 쓰는 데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굉장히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만큼 다른 사람을 신경 쓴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어떻게 대하냐에 따라서 기분의 변동이 굉장히 커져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내가 이만큼 외모에 신경 썼는데 나갔더니 내가 신경 쓴 만큼의 반응이 없으면 기분이 한없이 다운돼 있을 거고, 기분이 다운돼 있을 때 그 쓰레기통이 되는 거는 연애를 함께 하시는 분이 그분이 될 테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외모만 가꾸시는 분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런 여성분들은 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는 조금 서로 이게 옳다 이런 게 아니라 서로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간혹 제가 커플 상담하다 보면 두 분은 서로가 얘기를 안 해서 모르는데 너무 달라서 조금 안타까울 때가 너무 커요.
틀려. 음,
이쪽은 어느 정도 사귀다가 그만둘, 결혼까지 할 마음이 없고, 이쪽은 결혼을 지금 생각하고 만나고 있고,
음.
그런 거는 연애가 시작이 되고 어느 정도 마음을 툭 터놓고 이야기할 때쯤이 되면 조금 그런 가치관, 연애, 결혼 가치관? 연애 가치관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를 해보고, 너무 안 맞으면 상대방을 위해서라도 조금 결단은 내릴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에 맞추는 결단이든, 자기 위주의 결단이든.
이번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면 다양한 주제들을 알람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